어, 켜야지. 여기 있다. 이거는 이제 여기 있는 거 이제 세 개를 꽂으시면 됩니다. 네, 삼 대니까. 그리고 골, 골라봐. 골라줘. 자기 꽂으세요. 저는 이제 골라달라고. 아니, 이거 말고 저, 저 싸구려고. 요 짧은 것은 저 요만한 길이, 이거는 저 made in China인데, Korea인데, 아, 그거 부러졌고. 어, 얘, 얘는 왜 기노? 어이, 참. 이렇게 잡고 있어봐. 이거 made in Korea, 이거는 저기 그냥 냄새 맡아도 되는 건데, 얘는, 아, 그, 그 아닌갑다. 이게 맞네. 이거는 저기 한 통에 저기 팔천 원짜리입니다. 예, 분양 재배입니다. 분양 재배. 비켜주시고 절할 동안. 안 그러면 앞에서 절 받게 돼. 글로 오면 절 받나 이게 뒤로 와. 와서 절 받아 그래.
저 받고 싶으면 바꿨어.
<laughs> 벌써 가고 싶나? <laughs> 자, 이제 가서 강신재배.
술 따라 드리는.
응. 강신재배는 이제 이 세 차례 나눠서 따라 드리면 됩니다. 따르고 어, 태주잔에 바로 부으시면 됩니다. 어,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보드카를 못 가져오고 울란바타르 보드카로 땜했습니다. 세 차례 나눠서. 그 다음에 곧바로 태주잔, 태주잔에, 태주잔에 세 차례 나눠 부으면 됩니다.
아, 이건
강신재배라서. 다시 재배하시고. 자, 이제, 이제, 이제 제주, 제주가, 이제 제주가 이제 술 올리셔야지. 이제 올린 겁니다. 분양재배, 강세배 끝났으니까 이제 올리시는 겁니다.
인지한다고?
예.
어,
이번에는 이제 술잔을 이제 올리시는 거죠.
올리는 긴가?
예, 세, 세 차례 나눠 부어주시고.
아,
까딱하면 뭐 어쩔 수 없어. 빨리 주세요. 거기 앞쪽에다.
그 다음에 우리 김영민 선생님께서
옮겨 뭐 여기 옆에다 줄 잘 주셨겠죠.
어, 저 태주잖아요.
태웠잖아요.
예.
여기다가 한꺼번에 저기 하시려고요?
예, 왜냐하면 여기는 이, 이웃들도 있어가지고.
안 돼요? 아,
각 지방마다 다르더라.
아니, 그 아니라 봉분만 있으면 하면 되는데, 옆에 이제 딴 분들 잔뜩 계시잖아.
가득 탔어요 한꺼번에. 아, 철철 넘치게. 예.
형님 제가 사진 찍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김 박사 좀 치고.
예, 예. 그 다음, 그늘시 하는 거 좀 도와주십시오.
네.
이 그늘시 하는 거 좀 도와주십시오.
아, 예. 다 그냥.
예, 좀 따라주시고.
자, 이제 오시죠.
음.
비나지를 가름해서 이제 한 말씀 제주부터 같이, 같이 올라가셔서 같이 한 말씀 해주시고, 같이 올라가셔서.
음. 같이 올라가.
예. 예, 다들 한 말씀 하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처음 보는 분들은 누군지 모르실 테니까.
음, 나는 아까 준비했던 그거 한, 있지.
예.
최덕근 영사 추모 행사는 단순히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일일 블라디보스톡에서 북한 공작원들에 의해 피살된 한 정보요원을 추모하는 행사가 아닙니다. 이 행사는 대한민국 칠십이 년 역사에서 국가를 최우선으로 살다 이름 없는 별로 남은 모든 정보요원들을 기리는 행사입니다. 국가를 위해 목숨을 바친 정보요원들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 살아, 살아남은 요원들의 의무요 국가의 책무입니다. 언젠가 기회되면 우리 최 영사님 가족과 함께 추모 행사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기회되면 대전 현충원 최덕근 영사님 이, 이 묘소에 많은 민간인들과 함께 이 행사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또 기회되면 블라디보스톡 최덕근 영사님 순국 현장에 조그만 표지석 하나라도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국정원이 모사드가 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최덕근이 한국의 엘리 코헨이 되면 우리 국정원은 저절로 이스라엘의 모사드가 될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일일 최덕근 영사 순국 이십팔 주기를 맞아서 최덕근 영사를 그리워하는 사람들 대표 장수와.
그리고 또 한 말씀 좀 더 해주셔야죠.
어, 우리
그 이십 분 안에 마시면 됩니다.
최덕근 영사님 명복을 빕니다. 후배 김영중이라고 합니다.
아니, 뭐 좀 길어. 자, 이십 분 안에.
네, 아까 전에 정규필 대령님이 하신 것처럼 이제 욕이 나올 것 같아서 <laughs> 짧게 하겠습니다. 네, 언젠가 여기보다 더 좋은 곳으로 반드시 옮겨서 많은 사람들이 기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어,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저기, 뭐, 하늘에 계셔가지고, 뭐, 우리가 아는 텔레그램 이런 거 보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그 우리 영사님 사반세기 그때부터 이제 해마다 뵙고 있는데, 어, 뭐, 짐작하시겠지만, 그 후배되는 분들의 애국심은 누구보다 뛰어난데, 뭐, 윗대가리에 어느 조직이나 그렇지만 좀 모지리들 있지 않습니까? 그 모지들이 먼저 문재인 정권 때는 모른 척 하더니만, 이게 갑자기 일하는 티를 낸다고 엄청 괴롭힙니다. 그래서 오늘 저기 보국탑, 오늘 여기 있는 후배 되시는 우리 최덕, 저기 장석강, 어, 총장께서, 어, 처음으로, 어, 영사님하고 같이 계시는 열아홉 분, 열아홉 분들 기리는 열아홉 송이 장미꽃 송이를 오늘 바쳤어요. 바치고, 어, 드디어 이제 그 전직들이 모인 양재 장종환 회장도 뭐 다음 해부터 이제 상주 및 제주를 맡겠다 그러는데, 어, 그 약속이 지켜지도록 봐주시고, 최 영사님 개인을 떠나서 적어도 다음, 어, 다음 해가 되면 삼십 주년인데, 어, 그죠?
다 나옵니다. 음, 이 년 뒤.
우리 두 해지가, 두 해가 지나면 삼십 주년인데, 뭐 지금 골치 아프지만 그때는 우크라이나 대리전쟁도 끝났을 테고, 어떤 식으로든 간에 대한민국이 지정학을 새로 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텐데, 뭐 그때에 대해서 우리가 또 모스크바하고 척지면 그거는 우리 손해 아닙니까?
음, 음,
어떻게든 이제 다시 이제 러시아 들락거릴 텐데, 뭐 블라디보스토크 가기 앞서서 바로 코앞인데, 어, 보국탑이든 여기 현충원 소방관 묘역이든 뭐 대통령까지 몰라도 적어도 국정원장이든 아니면 보훈장관이라도 와서 이 시월 일일 낮에, 아침에는 뭐 국정, 국군이나 행사한다 바빴다 그렇다 치고, 낮에는 잠깐 들러서 여기서 소주를 한 잔 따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삼십 주년이면. 뭐 저희들이 모자라지만 그렇게 하려고 애쓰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일부러 오다가, 어, 저희들이 이제 음식 마련하려고 그러다가, 아, 그보다 이게 낫겠다 싶어서 오늘 동탄에 있는 저기 멸공반점이라는 걸 들렸어요. 그 뭐 저기 이 세상에 사는 후배들한테 물어보면 잘 알 겁니다. 하여튼 만주동포인데 저 북경에서 조선족이라 부르는 유성균 사장입니다. 유성균 사장께서 이 영사님께 꼭 인사 전해드리라고 아까 얘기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은 그 멸공반점에서 이름부터 멸공반점이잖아요. 그래서 좀 남다른 곳이에요. 아까 우리가 맛을 보고 왔는데, 어, 다른 거 가져가면 너무 딱딱해져 가지고 더 민망할까봐 그나마 낫다고 싶은 칠리 새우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사과는 우리 저기 가장 나이 많은 김건우 씨가 이제 한 이십 분 돌아서 사왔고, 그래서 칠리 새우로 오늘 바칠 줄은 생각도 못 했는데 별거만장 사장이 한 거기 때문에 기억하십시오. 유성균 사장입니다. 어, 그렇게 어, 받아주시기를 비웠고, 어, 저기 블라디보스톡에서 보드카 못 가져오고 저기 울란바타르 보드카 가져왔습니다. 아쉬운 대로 그렇게 좀 험양을 비나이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는 얘기 더 하실 게 없나? 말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마, 마무리는 이제 마무리 말씀해 주시고, 그 뭐야 이게 묵념해 주시고.
음, 그러시면 뭐 그냥 어, 그냥 비도 오고 하니까 약식으로 끝냅시다.
아, 노래 한 불러 안 되나? 넘어 넘어? 어,
그냥 묵념만 한번 하고, 어, 그냥 비 오니까,
어, 핑계 대면 다 알고 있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마무리 말씀 한번 해주시고 묵념 부탁드립니다.
어, 자, 그 우리 최 선배님 내년에, 내년에는 아마 양지에서 후배들이 큰 버스로 많이 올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내년에 뵙도록 하고 간단히 인사 올리고 또 묵념.
그럼 끄겠습니다.
음.
아, 이제부터 우리 음복합니다. 이제 음복하는 거 예치 않겠습니다. 끕니다.
아니 그럼 사진 안 찍고 이게 저거 어, 플랜카드.
아, 찍어야지.
어.
그거는 뭐 동영상 아니어도 되니까.
오케이.